이 새벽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구약 오백팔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읽고 마지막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왕 아사랴 제오십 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기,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간 다스리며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오십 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본문은 북이스라엘 왕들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 장도 채 되지 않는 이 구절들 안에서 왕들이 몇 번이나 바뀌고 또 바뀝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 하나님이 선택한 이 이스라엘 나라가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눠지게 되었는데요. 그 나뉘어진 이유가 아시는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에 빠졌고 그 죄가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죄 때문에 나눠지게 되었으면 어떻게 해서든 회개하고 하나님을 다시금 찾는 신앙으로 믿음으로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오히려 더 하나님 찾지 않을 뿐더러 더 우상숭배하는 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열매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비참한데요. 왕들이 왕권을 잡기 위해서 서로 배반은 물론이고 갈취하고 죽이고 잔인하기까지 온갖 권력을 동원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죄를 서스름 없이 짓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다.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임에도 왕만큼만은, 리더십만큼만은 죄의 심각성을 인지할 줄 알고 그래도 죄를 벗어나려고 하는 삶을 살려 해야 하는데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다 말씀합니다. 저와 성도님에게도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는데요. 죄는 사람을 정말 비참하게 만듭니다. 당장은 유익이 되는 것 같고 당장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 같지만 죄를 누구보다 싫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결코 가만히 계실 수 없다라는 겁니다. 나 자신이 사실 죄의 심각성을 모를 뿐이지 깨닫지 못할 뿐인 거지 하나님께서는 죄를 견딜 수 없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죄 가운데 내버려 두기도 하시고요. 못 깨닫고 계속적인 죄 가운데 있을 때는, 회개하지 않을 때는 개입을 하시는데 그때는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다음 세대 사역을 하다 보면 학생들의 질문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왜 하나님이 사람 죄짓게 만들어서 죄 짓는데도 가만히 계시냐고, 미리 죄 안 짓게 하시면 안 되냐고, 왜 죄 짓게 하는 동산나무에 있는 이 나무는 만드셔가지고 사람을 힘들게 하시는 거냐고, 이런 오해의 질문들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니까 이 땅이 황폐해지잖아요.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니까 악한 사람들은 더 떵떵거리고 착한 사람들은 더 괴롭힘 당하잖아요. 하나님 가만히 계시니까 제가 너무 힘들잖아요. 마치 사람이 짓는 죄도 하나님 때문이라고 그렇게 오해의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나 저와 성도님은 깨닫는 자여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구약은 죄인들의 이야기인데요. 특히나 지금 열왕기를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사람하고 딱 짜면은 죄라는 것밖에 떨어질 게 없구나 입니다. 한치도 하나님을 놓쳐서는 죄를 안 지을 수가 없구나. 죄에 금방 마비되고 죄의 심각성 인지도 못하고 죄가 나를 마구잡이로 삼키는데도 전혀 미동도 하지 않구나. 그리고는 나만 억울하다고 그렇게 하는구나 입니다. 결국에 이스라엘 왕들은 자신만 중요하지, 자신만 살면 되지, 다 필요 없다 입니다. 왕들이 어떻든 말든 내가 왕되고 보자, 죽여서라도 내가 왕되자. 그런데 자신도 죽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고, 죄를 떠나야 한다고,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많은 선지자들이 메시지를 전해도 거의 대부분 듣지 않습니다. 저와 성도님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죄하면 지긋지긋할 텐데도 나도 모르는 하나님 싫어하는 죄들을 지으며 살아갈 때가 있기도 합니다. 예수님 따르라, 사랑하라, 섬기라, 제자가 되라. 처음에는 잘 하는데요. 잘 하다가도 이게 점점 나라는 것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내가 어떻게 예수님 따랐는데, 어떻게 사랑으로 했는데, 어떻게 섬겼는데, 얼마나 제자가 되려고 몸부림쳤는데, 그런데 남는 건 상처뿐입니다. 하나님 안 지켜주고 뭐 하셨습니까? 제가 헌신할 동안, 섬길 동안, 하나님 사랑할 동안 하나님은 뭐 하셨어요?
물론 이러한 마음들이 저도 성도님도 간혹 들 수 있다 할지라도 결코 이것이 지속되어서는 안 되는 것임을 저와 성도님도 잘 알고 있을 줄로 압니다. 십오 절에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십일 절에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십육 절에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낱낱이 기록된다라는 건데요. 저와 성도님도 계속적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 줄로도 압니다. 그러나 이것이 또 다른 저와 성도님의 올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불쌍히 여겨주시고 죄인이었을 때에 죽어 마땅할 내 영혼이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비전 주시고 사명 주시고 이끌어 가심에 감사할 줄 아는 거룩한 부담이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에 무엇이든 기록되는 것임을 잘 기억하고 죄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조금이라도 더 맺기 위해 몸부림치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 자신의 죄가 더 드러남을 고백합니다. 혹여나 마음 가운데 죄의 속성들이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다라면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보내 주옵소서. 죄는 하나님의 진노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믿음을 부어주셔서 겸손과 사랑으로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죄에 끌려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만 붙잡힌 바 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